납 3개. 이제 기지에, 아, 연료봉도 있어야 되는구나. 전력 부족이란 없을 거야. 결국 나는 <laughs> 졌어. 아하, 저걸 활용하려고 했는데. 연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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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지었, 연료봉 어디서 만들었더라? 연료봉, 연료봉. 연료봉, 3D 프린터인가 보다. 연료봉, 우라나이트 3개, 납 하나, 티타늄 하나, 유리 하나. 어디 갔지? 우라나이트 3개, 납 3개, 티타늄이었나요? 잠깐만. 내가 어디서 윤활유를 집었지? 아, 회수하면서? 내가 회수했죠. 연료봉 하나 까먹었는데? 아, 유리, 유리. 내가 유리를, 아, 그냥 여기서 만들자. 아, 여기 있다.
이게 돌이킬 수 없는 잘못된 길로 가는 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뛸 수가 없으니까. 근데 기지니까 아마 전력 쓸 일이 많을 거야. 좋아. 아, 저거는 어떻게 분해를 해야겠어. 이제 담수기도 여기다 붙여도 돼.
Welcome aboard, Captain.
아, 저거 어떡하지? 아, 머리 아프다. 이것만 보면 머리 아파. 없는 걸로 그냥 쳐야 돼. 담수기 이거. 왜요? 왜 이거 먼저 해체하라 그러지? 이거는 외벽에 영향을 받네요. 소금은 못 옮겨. 자리가 없어. 한 번에 옮기자. 소금 쓸 일이 있으면 일로 옵시다. 널 어떡하면 좋냐. 널 어떡하면 좋아. 아하, 언제 고갈이 되냐고요. 여기다가 뭐를 잔뜩 붙여야겠어. 하고 집어넣자. 담수기, 담수기. 식당엔 이게 필요해. 정수기가 있어야지. 자, 얘는 먹어버리자. 소금은 안 갖고 왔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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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거 말고요. 소파 어떻습니까? 소파.
딱 붙일까, 이렇게? 시야가 더 좋네. 좋아.
Warning, endorphin levels low. Consider taking a seat and meditating. It may help to remember that problems exist only where you choose to see them.
소파에 앉았더니 희한한 말을 하네. 애완동물을 키우고 싶은데요. 그 업데이트 됐다는 그 동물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알을 수집해 보려고 하는 건데 나는 이 물고기나 보면서 피퍼랑 놀아야지. 얘를 밖에다 놔줘야 이 효소가 막 퍼질라나? 얘네 밥을 안 주는데 근데 그죠? 이게 먹이통 아닙니까? 내가 밥을 안 준단 말이야. 과자 하나 먹읍시다. 왠지 매운맛일 것 같아. 쌀과자래. 오호. 이거는 감자칩일 것 같아. 아, 감자칩이네. 이거 두 종류인가? 아, 감자칩만 나와. 여기 한 종류 더 있는데 이거 믹스. 짠가 봐요. 물 봐. 물이 많으니까 낭비해야겠어. 얘네를 제자리에 갖다 놓고 내가 지금 어디를 가려는 걸까? 이제 탈출 준비를 해야 하니까 이런 것들이 회수돼서 없어졌구나. 루비 이런 것들을 어디다 제작, 제작, 제작. 이걸 어디다 둘까? 이건데. 납, 구리, 유리. 그리고 열쇠 여기다 둡시다. 둘 데가 없어. 이것도 하나 만들까요? 배터리. 내가 충전하니까 별로 필요는 없는데 그냥 둡시다. 이제 뭘 해볼 것이냐. 오로라호에 갈 거예요. 오로라호에 가서 선장의 함장실. 내가 이걸 안 봤군요. 선장실. 비밀번호 어쩌고 하는 게 있었는데. 암호. 함장실. 2679. 좋아요. 시모스 타고 가야지. 잠깐만. 밥이 모자랄 수 있어. 그리고 내가 못 갖고 온 것들이 많은데 거기에. 그럼 시모스에 보관함을 좀 붙여야겠는데. 배고플 수가 있어요. 2개. 물. 여기 물은 내가 안 집어넣었어. 자, 출발하는 거는 다음 시간에 할까요? 준비해놓고. 아, 나 꼭 이 길로 나가야 되나 봐. 근데 어차피 내가 왔다 갔다 못할 텐데. 붙일 자리 있나? 없잖아.
이게 다 필요한데 이거는 리퍼 레비아탄 만났을 때를 대비해서 이건 필요 없을 거야. 오로라만 갔다 올 거니까. 그렇다면 두 개를 붙이고 혹시 모르니까 내가 손에 들고 있자. 이렇게 많이 들고 있으면 안 되는데. 중력권. 중력권을 포기할까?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지금 이게 다 100이죠. 얘 말고 얘는 필요 없어. 절단기 필요 없어. 다 봤으니까. 이건 거기서 다 쓸 거야. 오케이. 왜 이렇게 저장을 오래 하지? 겁나게? 좋아. 준비는 다 끝난 것 같고요. 다음번에는 오로라에 가서 함장실을 한번 열어봅시다. 탈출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자, 다음에 만날까요?